꽈리고추 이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삼천 원 정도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준비한 꽈리고추는 꼭지를 제거하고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꽈리고추를 반으로 잘라주세요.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시면 양념이 잘 스며들고 한 입에 먹기에도 좋습니다. 소고기는 우둔살같이 저렴한 부위를 삼백 그램 준비해주세요. 약 오천 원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사태 또는 설도 부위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준비한 소고기는 질기지 않도록 결 방향으로 잘라서 새끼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길이와 굵기로 잘라주세요. 양념으로는 양조간장을 네 스푼 넣어주시고요. 맛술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. 여기에 매실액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직접 담근 매실액을 사용하시면 좋지만 마트에서 구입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조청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. 이런 한식에는 물엿보다는 은은한 단맛에 조청이 잘 어울립니다. 물론 조청 대신 물엿을 사용하셔도 됩니다. 조청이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. 평상시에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청을 한 스푼 더 넣으시거나 설탕을 이분의 일 작은 스푼 넣어주세요. 웍에 식용유를 두 스푼 둘러주세요. 불세기는 중불로 조절해 주시고요. 마늘을 통으로 열다섯 알 넣어주세요. 마늘은 천 원 내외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마늘을 먼저 볶아 기름에 마늘 향을 입혀서 소고기를 볶으면 고기 누린내를 잡아줄 수 있고요. 기름에 구운 마늘은 그 자체로 풍미도 있고 영양도 아주 좋습니다. 또한 사람으로도 만들어줍니다. 마늘의 표면이 노릇해지면 썰어 놓았던 소고기를 넣고 볶아주세요. 소고기의 표면이 살짝 익었을 때 꽈리고추를 모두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. 꽈리고추의 고추향이 소고기에 배도록 약 삼십 초 정도 볶아주세요. 소고기와 꽈리고추를 웍의 한쪽으로 몰은 후에 양념을 부어주세요. 지금부터 불세기를 강불로 조절하고 양념이 끓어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양념이 끓으면서 간장의 잡맛이 날아가면 잘 섞어서 볶아주세요. 양념이 쫄아서 자박해질 때까지 계속 볶아주세요. 간장 양념이 꽈리고추와 소고기에 다 스며들면 불을 꺼주세요. 여기에 마지막으로 통깨 한 스푼을 뿌려서 고소함을 더해주세요.
이제 잘 섞어주면 장조림보다 쉽고 맛있는 꽈리고추 소고기볶음이 완성됩니다. 단돈 만원으로 맛있는 소고기 반찬을 만들어 보세요. 꽈리고추와 소고기의 풍미가 아주 잘 어울리는 누구나 만들기 쉬운 소고기 볶음입니다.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로도 좋은 꽈리고추 소고기볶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